부분이 뭐지? 아, 아무튼 무사히. 예, 고마워요. 사실 음, 다들 고생 너무 많이 했죠. 되게 기간도 짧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회사 프리마 이제 들어온 게 음, 두 달, 두 달 됐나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다들 너무 잘 해줘가지고 이제 나온 거니까. 예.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컴필? <laughs> 아까 보니까 하길래 나도 그냥 내가 답해줄 수 있는 선에서는 <laughs> 그 옷 입혀준 거. 컴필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술 안 먹었어요. 계속 종일 작업했어요. 개인 앨범 작업 이제. 행복합시다. 오미자요. 프로듀싱 전체 프라임보이가 있어요. 음, 그 프라임보이 비트는 피엠지하고 아, 어그레어 웨나버러 이렇게 두 트랙이고 전체적인 프로듀싱은 용준이가 했어요. 용준이가 이번에 진짜 좀 많이 고생을 했죠. 되게. 네, 아이디어부터 해가지고 뭐, 음, 트랙들 이것저것 많이 좀 손을 냈어요. 어그레어 웨나버라 그 용준이가 부른 거예요. 훅은. 불안정. 아이튠즈가 아직 안 풀린 걸걸요? 곧 풀릴 거예요 아마. 예. <laughs> 예, 프리마 뮤직그룹 맞아요. 피엠지. 이십이 점 팔 그거 저희 평균 나이에요. 그러니까 음, 용준이, 콰이모, 엑스큐, 제이문, 저 다섯 명의 평균 나이. <clears throat> 단코마요.
아, 네, 재밌게 하기도 했는데 빡세기도 했고, 그냥 진짜 좀 시도, 시도 때도 없이 좀 회의를 많이 하고, 음. 그러니까 프로듀싱이라는 게 이게 비트를 찍는 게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총괄적인 뭔가를 전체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예, 용준이가 진짜 많이 맡아서 고생을 해줬어요. 어린 나이에. 예, 그냥 칼색이에요. 예. 고삼. 아, 내 마음에 드는 곡. 아, 불안정 되게 좋아하고, 음, 야야 되게 좋아하고, 누아르도 좋아하고. 근데 뭐 다, 다 좋은데. 음. <laughs> 고삼. 오늘. 아, 내 앨범이요? 어, 지금 아마 칠월? 오늘도 계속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건 개인, 개인, 내 개인 앨범인데, 어, 거의 끝났어요. 그러니까 개 열심히 살고 있는 거지. 내 앨범도 거의 끝났어요. 예. 칠월, 칠월, 팔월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컴필 다 할 거예요, 단콘 때. 이거 게스트 없이 우리끼리만 딱 할 거고. <clears throat> 야야, 불보다. 하루 몇 시간 자냐고요? 어, 너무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날은 좀, 어, 두세 시간 잘 때도 있고, 어떤 날은 진짜 막 열두 시간 자고, 이게 너무 편차가 커요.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요새 사는 거. <laughs> 잘린 사람 그거 작품 위에 그거 엑스큐요. 그래서 그 tracklist 공개할 때도 보면은 약간 그런 게 재미 요소인데, 그래가지고, 아, 그 뭐지? 예, X밖에 안 적혀 있잖아요. 그 약간 그런 <laughs> 재미 요소 같은 거. 예, 그런 거예요. 아, 무슨 곡 무슨 곡 한지 잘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setlist를 띄우지 않을까 싶어요. 예, setlist가 다 나오긴 했어요, 이미. 어떻게 어떻게 짤지 막 순서 같은 거. 결혼 좀. <laughs> 아니요, 서프, <laughs> 서핑 알아요. <laughs> 아니, 그거 안 해요. 그냥 저는 단콘 때 컴필 있는 거랑, 아, 유 앨범 있는 거 몇 개.
네, setlist 얘기해서 띄울게요. 그러면은. 음. Please release physical album. 예, 앨범 나와요. Physical로, 그러니까 실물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Night Child 해요. 해. Night Child 하지. 엑스큐랑. 엔딩 크레딧, 음, 그거 어디, 어디서 했지? 아무튼 이따 용준이가 아이디어를 내서, 그러니까 사실상 이번 컴필이 거의 진짜 구십 퍼센트가 넘게 용준이 아이디어예요. 예. 딱 그런 것들을, 음, 잘 해줬어요. 너무 잘해줬어요. 그래서 컴필 이제, 어, 나중에도 또 내게 되면은 그땐 또 다른 사람이 또 맡아서 뭔가 이렇게 총괄을 할 거고 그런 느낌이죠. 아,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트랙? 어, 솔직히 내, 내 verse 들어간 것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야야고요. 앞으로 이렇게 좀 멜로디 들어간 것들도 좀 많이 할 거예요. 음, 곡으로 봤을 때는 피엠지도 타이틀 딱 그냥 대표적이게 된 것 같고, 불안정, 불안정이 진짜 좀 새벽에 들을 때 되게 좋더라고요. 예. 단콘 한 1시간만 두 시간, 두 시간? 그 정도 사이? 음, 네, That's right 아니에요. Setlist 조만간, 네, 뭐 얘기해서 띄울게요. <laughs> 윌리 원커. 그거 완전 좋죠. 근데 곡 다 좋아요, 진짜. 아니, 웨이즈해요. 그냥 웨이즈도 하고, Night Child도 하고, 난원에다 그것도 하고, 뉴욕이 <laughs> 악수에? 그건 모르겠는데. 입술 붕, 어, 원래 그냥, 그냥 이래요. 어, 보람나. <laughs> 피엠지. 네, 이게 원래 내 성향이 요새 약간 뭐 빡세고 약간 그런 성향이 아닌데 좀 빡세게 나온 verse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개인 앨범 할 때는 좀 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제 모습 중에 하나인데 좀 더 저 같은 거, 예, 그런 거 좀 이제 더 많이 할 거예요.
고 빡센 거야. 음, 그리고 이제 그 악수에 뭔, 뭔 소린지 나도 모르겠어요. 얘기 들은 게 없는데 뭐 조만간 또 회의를 하겠죠? 단콘 전에. 예, 그러면은 뭔가 달라지겠지. <laughs> 자, 픽보이요. 나도 악수가 뭔 소린지 몰라. 나한테 물어보지 마. <laughs> 아, 앨범 내면서 배운 게 있나요? 어, 되게 좋은 질문인데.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게 Radical Contrast라는 crew랑 그다음에 지씨웨이브를 제가 하고 있고, 어, 근데 항상 제가 냈던 그 나잇차일드 전까지의 모든 곡에 피처링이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다른 사람과 뭔가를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았거든요, 한 번도. 네. 근데 이번에 같이 뭔가를 하게 되면서 진짜 좀 힘들기도 한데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음, 서로 뭔가 이렇게 더 이렇게 달려들고 뭔가 하려 하고 곡 엎은 것들도 있고 새로 verse 엎은 것들도 있고, 네, 어, 그 약간 협동하는 거 그냥 그런 거죠. 이제 기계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막 기계 같은 게 있는데 이게 프리마라 치면은 음, 나 같은 그냥 서로 다 그냥 부품 부품 이렇게 하나가 된 느낌이죠. 이제 그 중에서 사실상 제일 큰 부품이 이번에 용준이가 많은 역할을 해줬고, 프로듀서들도 다 회사 프로듀서예요. 그러니까 그 수원시리보이하고 음, 프라임보이하고 그다음에 그 야야측을 랜디아츠 하고, 음, 그다음에 오프 더 레코드라고 이제 진영이 병현이 이렇게 네, 같이 하는 걸 좀 많이 배웠죠. 음, 음, 픽보이 오빠 진토닉은 나온다고 했습니다. 아, 그거 곧 아마 유월, 유월 초쯤 나올 것 같아요. 네. 앨범 좋아요. 네, 머리색. <coughs> 리허설 누구 아이디어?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용기 안 부르죠. 예, 그거, 그건 그냥 예전부터 알았던 동생 도와준 거라서.
컴퓨터 궁금한 거 있어요? 사인우요. 예, 도우진, 걔 본명이 재섭이에요, 재섭이. <laughs> 컴필 궁금한 거 있어요, 또. 음... 지원 아니요. 그래, 지원 아니요. 사인. 아, 염색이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그냥 갈색으로 살라고요, 당분간. 아, 궁금한 건 있는데 오빠한테 하는 도를 넘는 질문이나 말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음, 글쎄요. 사실상 그런 걸 많이 본 적이 없고 그런 것들 가끔 보기는 하는데 나는 솔직히 그런 것들도 다 고마워요. 예전엔 그런 내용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무 그런 뭐 댓글 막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그거 자체가 관심이니까 뭐 이번 년에 이루고 싶은 거, 프리마 사람들 다 행복한 거, 돈 많이 벌고 음, 좀 더 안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컴필하면서 내가 오빠가 제일 힘들어, 내가 제일 힘들었던 거, 음, 그냥 verse 여러 번 고친 것들도 많아서 그냥 그런 거. 컴필 왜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laughs> 고마워요. 민주 그래 민주 아니요. 컴필하면서 많은 verse 중에 제일 힘들었던 곡? 난 피엠씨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비트도 빡세고 애들 verse도 너무 빡세서 여러 번 엎었었어요. 되게 만들 때. 음, 아, 인스타에 업로드하는 거 댓글 봐. 예, 다 보죠. 음, 댓글 뭐 다 보죠. 뭐 그냥 봐야지. 음흠. 페북, 아, 페북, 페북 잘 안 봐요. 예. 그러니까 페북 사실상 많이 안 해서, 그러니까 인스타에 뭐 업로드 같은 거 하면은 그거를 이제 그냥 공유하는 거, 파티 같은 거.
그 뭐 컴, 컴필 그거 나오니까 다음 주에 공연이지. 어. 서진이 누구랑 가자는 무슨, 무슨 소리야? 안경이 렌즈 껴서 지금 못 써요. 네. 내가 원래 손톱 뜯는 습관인데 그거 좀 고치려고 이상한 습관이 새로 생겼어요. 음, 승현, 아, 둘이 그 온다, 온다는 얘기구나. 아, <laughs> 이해했어, 이해했어. 플랜카드 문, 문구요? 뭐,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뭐라 그래. 음, 음, 어, 캐스퍼다. 너 뭐하냐? 선물이요? 어, 핸드크림? 아니, 그거 사무실에 있나 본데. 프라이머 작업실에. 그거, 어, 모르겠어요. 확인해볼게요. <laughs> 멋있어. 제일 잘 맞아서 쉬었던 곡. 아, 나 그 야야 verse 진짜 빨리 썼어요. 나 그 뭐지? 그 춘천 그 침대 거기서 핸드폰 갖다가 야야 가사 썼어요. 근데 한 진짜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집에서 멍 들려. 싸우다녀가 뭔 뜻이야 또. 뭐지, 체인지 핑크라인. 피엠지가 제일 오래 걸렸고, 음, 무슨 뭐 그냥 <laughs> 손목 걸고래. 그래요. 아, 이- 이번에 평일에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예. 아, 앨범 다들 개인 작업도 네, 하고 있고, 나는 내 앨범 또 만들면 되니까. 아이고, 가파쿠가 또 뭐야? 오늘 좀 자르긴 할 거예요. 네.
카메라 뭐 그런 거 상관, 상관없잖아. 몰라, 난 상관없어. 그럼 뭐 사진을 찍던 뭐 그냥 구경하던 뭐 본인 마음이지 뭐. 그러네요. 확인해, 알았어. 혈액형, 혈액형 B형이에요. 머리 운동할 때 찔러요. 죽겠어요. 근데 오늘 운동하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음, 단콘 전에 모두 받길 바라네요. 단콘 아직 안 근데 어차피 평일 있으니까 그래서 받으면 됩니다. 아, B형. B형이 많군. <laughs> 지하무스. 복싱 배웠다고요? 음, 아무튼, 어, 컴필 많이 들어주고, 음, 아무튼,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요? 이거, 안티매터? 인형 그런 소리 하지마, 진짜. 죽겠다. <laughs> 단콘, 예, 많이 기대해주고, 단콘 많이 놀러와요. 진짜 재밌게 할 거예요. 응암동, 유한영 콘서트요. 응암동, 예, 근데 이제 저도 여기서 다른 데로 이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유한영, 유한영 콘서트? 몰라요. 놀러 가야지. 물어보, 물어봐야겠다, 한번. 라이브 끄면 다시 작업합니다. 아무튼 컴피 만들어주고, 아, 만들어달래. <laughs> 많이, 많이 들어주고, 아, 다음 이제 또 뭐 용진이, 뭐 엑스큐, 뭐 저, 뭐 다 그냥 앨범 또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컴필 그냥 맨날 듣다가 그냥 질릴 때쯤이면 또 더 좋은 거 새로운 것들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음, 아무튼 많이 들어주고 단콘 때 봅시다. 바이.